안녕하세요, 미니오리입니다. 오늘 이거 한번 만들어볼까? 어, 너무 많... <gasps> 네, 해볼게요. 얼른 얼른 할게요. 샷. 응? 다 나왔나? 비었고요. 안에 내용물을 조금씩 소개해드리자면은 먼저 요거랑 천사수지점토, 천사점토, 몰드, 이 뭐지? 이, 이, 이 도구 삼 종이랑 핀셋. 저거 진짜 꺼내보고 싶었어요. 토핑이랑. 한 번도 안 꺼내봤어요. 근데 토핑 왜 이렇게 스틱으로 주셨지? 슬라이스로 주셔야 될 텐데. 많이 안 필요할 텐데. 목공풀. 이 끝인가? 왜 이렇게 찝찝하지? 근데 이거요. 설명서를 보면은 파스텔이 필요해요. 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시 만드는 거는 따로 강좌 올릴게요. 아이스크림도 따로 올릴까? 어쨌든 이거 저번에 쿠키 만드는 거에서 한 게 있으니까, 쓰던 게 있으니까 이걸로, 이걸로 쓰는 건 쓰고, 그리고 개인 준비물인 파스텔. 저는 이거 두 개만 쓸게요. 이거 세 개를 쓰면은 전 망치더라고요. 미니어처 하면은. 근데 아, 가끔씩은 예전엔 안 망쳤었어요. 갈색까지는 괜찮았었는데 고동색 있는 거 부터 쓸 때는 망쳤었는데 이번에 이것도 망쳐져요. 요즘에는. 브러쉬. 브러쉬 말고 붓도 돼요. 파스텔용 붓. 아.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천사점토에다가 흰색 천사점토에다가 황토색을 염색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진하면은 흰색 해주시면 되고, 너무 연하면은 황토색 물감을 더 쓰던가 아니면은 이 파스텔로 칠해주면 되니까 괜찮아요. 네, 죄송합니다. 저 여기다가 흰색을 이미 섞었어요. 아까 한번 끊겨가지고. 근데 좀 더 빨리 하는 거, 어머, 몰드가 없어. 파이가 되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이 바니쉬 발라야 되는데 귀찮아요. 굳지도 않은 거라서. 이거 하기엔 너무 크고 이거 하기엔 너무 작은데. 아니, 반대인데? 히히, 얘도 너무 크네. 그냥 이거 해야겠다. 밑에 어차피 살짝 눌려도 되니까 모양만 이쁘게 나오면 되지 뭐. 헐, 모양 완전 이상해. 진짜 이쁘게 나오는 건데.
너무 얕아가지고. 이렇게 꽉 채워주세요. 이거 한 두 개 정도 만들게요. 조그만한 걸 만들지 큰 걸 만들지. 이게 원래는 파인데 되게 좀 조그만 해가지고 그냥 와플로 쓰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어, 왜 자꾸 노래 가사가 맴돌지? 이거를 되게 진하, 진하네, 색깔이. 이게 이렇게 찍으면 되게 예쁘게 보이는데 또 빼는 게 힘드니까. 아, 계속 랩이 생각나. 우와. 두고서 어, 붕어빵을 해놓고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걸 만들어 놔야 되겠어요. 이게 조금 굳어 놓는 게 좋으니까 이거 해주고 올게요. 네, 아마 이 파이들은 조금 굳었을 것 같았는데 왠지 모르게 조금 그러니까 얘네들은 파스텔 칠은 좀 이따 하고 시럽 만들기 전에 아이스크림 먼저 만들게요. 수지 점토? 아. 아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음, 느낌 좋다. 아, 맞죠. 이거 도구 좀 하나 뜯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도구는 왜 세 개가, 세 개나 있는 거지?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오, 마들렌 모양 됐어요. 아, 어쨌든 죄송해요. 마블링으로 할까? 원하는 색상의 물감을 골라서, 엄마야. 응? 어딨지? 응? 안, 빨간색이 안 보이니까 분홍색을 할게요. 그릇 크기가 어느 정도 되려나? 이 정도 너무 조그만하겠죠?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이스크림을 되게 못 만들어가지고 흰색으로 만들어볼까? 아, 이거 투명색으로 되지? 죄송해요. 이런 것처럼 만든 다음에 콕콕 찍으면 아이스크림이 된대요. 개똥 같은 소리 같지만 왜 천사점토는 더 부드럽고 얘는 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더 이게 좀 더 뭐지? 그 굳었어요. 왠진 모르겠고. 자, 그런 거 전문도 아니고 그러니까 마블링으로 해볼까? 아직 마블링은 아닌가? 해줘 볼게요. 마블링으로 해보려다가 근데 그냥 섞으려고요. 이게 원래 살짝 똥 색깔 만들어졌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그런 색깔보다는 좀 더 진하게. 그 콜드 포르세레인에서, 아니 콜드 포르세레인이 아니라 폴리머 클레이에서 브라운이라 써져 있는 거 보시면은 그런 색깔. 똥이라 그런 거 죄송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께 엄마 너무 죄송드린다 하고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한테 비유할 게 그 색깔밖에 잘 모르겠어요. 초콜릿색. 음, 그렇게 하면 됐구나. 죄송합니다. 저 구독자가 벌써 스물여덟 명이 됐더라고요. 보니까. 감사해요. 흐. 흑, 흑. 난 언제쯤 더 유명해질까? 열심히 하는데도. 아, 조, 알로에 젤, 알로에 soothing 젤 그거 후기가 조회수가 백 회가 넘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백 회 넘은 게 또 있는데, 근데 거기에 싫어요가 달려있어요. 아, 이거 안 할래요. 이대로 냅둘게요. 아이스크림 하나만 할게요. <laughs> 귀찮아. 어차피 뭐 하는 것도 따로 없으니까. 귀찮다, 괜찮, 아이고, 귀찮네, 귀찮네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것들을 채색을 한번 해줘 볼게요. 들어가. 야이씨. 안 들어가?
어머, 죄송합니다. 오늘 너무 어리바리하죠? 제가 이거 찍는 게 며칠, 이게 좀 며칠 안 했다 보니까 까먹어요. 토핑! 맞아, 토핑. 토핑 어떤 거 얹을 게 없으니. 그릇은요, 제가 따로 준비를 한 걸로 할게요. 인가? 이쁠려나, 이거? 아이스크림을 딱 얹으면 되겠다. 요렇게 얹을게요. 아이스크림은 제가 다음에 또 만들면 되니까. 붕어빵 같은 경우는 채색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씨, 또 떨어졌어. 똑같은 게 또 떨어졌어요. 황갈색이 요거다. 또 꺼내놓고 조금만 요렇게 키울게요. 좀 더 키워야 되려나? 색칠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 보이니까, 더 보이기가 쉬우니까. 어머, 파스텔 십 년 감수했다. 되게 콕콕콕콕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파이는. 이게 와플이랑 붕어빵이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파이라고 할게요. 되게 실제보다 좀 더 연하가 보여요. 화면빨을 받네, 얘가. 화면빨을 받아가지고 더 이뻐지네요. 이게 되게 안 예쁜데 화면빨 받아서 이렇게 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헉! 띠로리 눌렀어. 대박. 대박 사건. 그럼 얘네는, 얘네는 어떻게 안 될까요? 되긴 되는데 좀 더 조그만한 거. 조그만한 그릇. 이거? 딱 네모난 거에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할게요. 얘는 다음에 해주도록 하겠고, 둘 다 두고. 진짜 십 년 감수해가지고 파이가 뭉그러져가지고 솔직히. 그래도 이거 조그만한 거 좀 해놔가지고 다행인 것 같다. 그릇도 있어서 다행이고. 쪼마에서 그릇을 담으러 그걸로 줬거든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때는 별로 안 유명했었을 때, 구독자가 한두 명 정도 있었을 시절에. 근데 벌써 삼십 명 다 돼가고 감사드립니다.
어머, 이게 여긴데? 이게 파스텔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파스텔 또 너무 늦게 하면은 물티슈로 안 하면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붕어빵도 그렇게 채색해주시고서 저렇게 넣어놓으면 된, 넣, 봉투 같은 거 만들어서 넣으면 되고요. 채색은 똑같으니까 안 하도록 하겠고, 이제 자리 배치를 좀 해볼게요. 음, 잠깐만. 죄송합니다. 됐다. 그릇을 만들기가 귀찮아서 음, 어차피 만든 영상 올릴 거예요. 요렇게 만들고, 요거는 여기다가 붙여야지. 아니요. 여기다 붙여야겠다. 변덕이 좀 심하죠? 이해해주세요. 제가 원래 그래가지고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넣어줄게요. 초코가 아니고 이번에는 딸기? 음, 아니야. 딸기는 너무 아니고 반, 아야. 죄송해요. 딸기 말고 저걸 할, 해줄게요. 해주고 올게요. 요것도 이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요거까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주었고요. 음, 이거 이제 여기다가 시럽을 만들어줘야 돼요. 아, 귀찮다. 이제 슬슬 귀찮아오기 시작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음, 목공풀 내가 쓰던 게 이건가? 못 쓰고 있었는데 너도 까먹었다. 이거다. 여기가 더러운 게 자 쓰던 거일 거예요. 두고 저렇게만 딱 두고 요걸로 음.